아, 저희는 지금 마사지 받고 왔어요. 마사지가 트리쉐이드라는 곳인데 한 사람당 800페소로 전신 마사지를 받았어요. 근데 너무 퇴폐적이라 너무 놀랬어요. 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
옷 다 벗어 팬티만 입고 <laughs> 그리고 팬티 한쪽을 똥꼬에 걸쳐놔.
<laughs>
그리고 막 문질러.
난 아닌데.
그리고 팬티만 입고 밖엔 처음이어서 조금 당황했습니다. 우리는
저기 가면 보안 요원이 커트할 수도 있어.
우리는 그런 거 안 해. 왜? 투숙객이니까. 지금 이비자클럽을 가고 있습니다.
이놈의 비저.
이비자, 이비자.
어, 파란색인, 아니, 주황색인데 파란색으로 나온다.
어디가?
저 앞에. 아, 나오네.
이비자클럽입니다.
우린 여기서 옆으로 빠져야 돼요.
왜?
어디까지 가게요?
뭐 끝났나?
클럽 들어갈 거 아니잖아.
응.
그러니까 우린 여기서 빠져야 돼요.
우리 여기서 사진을 찍고 가겠습니다. 달 다 벗고 마사지 받은 소감이 어떠세요?
힘들어요.
얼굴이 띵띵 부었다. 좋아주시고 아주 그냥.